우리가 VOS를 측정도 해보고 또 이 값을 보정도 해봅시다. 즉 해결해 봅시다. 참 다행인 거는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741 Op amp에는 이 VOS를 보정하는 단자가 따로 있습니다. 자, 먼저 741 Op amp가 어떤 게 생겼냐 하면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지 이와 같이 8핀 형태가 주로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DIP 형태로서 1, 2, 3, 4 아래 위로 4개가 있죠. 1, 2, 3, 4, 5, 6, 7, 8. No connection 사용 안 한다는 거고, VCC, VO, null 단자, 마이너스 VCC, V 플러스 단자, V 마이너스 단자, null 단자. 자, 이거를 심볼로서 한번 다시 표현하면 이렇죠. 마이너스 플러스 VCC, VO, 마이너스 VCC, null 단자 2개. Null 단자는 이건 VCC, 마이너스 VCC, V 마이너스 단자, V 플러스 단자, VO 단자. 핀으로 나타내면 이거 2번 핀, 3번 핀, 6번 핀, 위에가 7번 핀, 4번 핀, 요게 1번 핀, 5번 핀 이렇게 돼요. 자, 먼저 이 741 Op amp의 VOS를 한번 측정을 해 봅시다. VOS를 어떻게 측정하느냐 하면, 자, 일단은 ideal Op amp 있다고 이렇게 봅시다. Ideal Op amp 앞에 전압원이 요러 있어. 그 값이, 자, 요게 뭐냐 하면 까만 게 ideal 하다면 이게 실제 Op amp예요. 741 Op amp. 자, 요 값을 어디에 측정하느냐 하면 얘를 그라운드, 얘를 이게 뭐예요? 이게 voltage follow예요. 그죠? 그래서 VO는 VOS가 나온다라는 거지. 이렇게 측정하겠다는 거예요. 자, 한번 실험을 해봅시다. 실험을 하려 그러면, 자, breadboard를 가져왔습니다. Breadboard는 요 5개가 한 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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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각의 노드. 이건 전체가 긴 노드죠.
자, breadboard는 밑으로 이렇게 5개, 이렇게 5개, 각각 다른 노드입니다. 그 다음에 그 위로 빨간 게 전부 한 노드고 파란 게 전부 한 노드고, 그 밑에도 파란 거 있고 빨간 거 쭉 있습니다. 이게 전부 한 노드입니다. 이거는. 자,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요 빨간 노드를 플러스 VCC, 즉 플러스, 요거는 마이너스 VCC, 밑에 파란 거를 그라운드로 할 겁니다. 그러면 Op amp를 요렇게 꼽아요. 요렇게 꽂고 나면 여기 이제 741 Op amp를 꼽았죠. 그죠? 그럼 맨 먼저 해줘야 될 건 뭐냐 그러면 전원을 공급을 하는 일부터 해줘야 돼. 7번 단자에 VCC를 공급을 하는 것 첫 번째. 그 다음에 4번 단자에 마이너스 VCC를 공급하는 거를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는 V 플러스 단자를 그라운드로 하죠. 그죠? voltage follow 하려면 요거를 그라운드. 이게 세 번째. 네 번째는 V 마이너스를 VO하고 연결해야 돼. 2번을 6번하고 연결해 줘야 돼. 그럼 회로 구성은 다 끝났어. 네 번째 다 하고 나면. 그럼 뭘 측정해야 되느냐 하면 VOS를 측정하기 위해서 디지털 multimeter를 가져와 가지고 빨간 라인은 VO에 찍고 검은 라인은 그라운드에 갖다 놔주면 VOS를 측정이 된다라는 거죠. 자, 한번 회로를 구해 봅시다. Power supply ground, 여기는 플러스 15V를 인가를 합니다. 그럼 윗선에는 전부 플러스 15. 자, 두 번째 채널 2에 플러스 단자를 그라운드에 연결하고 마이너스 단자를 이렇게 연결하면 밑에는 마이너스 15V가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자, 741 Op amp를 중간에 꼽아요. 그럼 순서는 뭐부터 한다 그랬냐 하면 일단은 VCC를 인가를 합니다. 7번 핀에 VCC를 인가를 하고 그 다음에 4번 핀에 마이너스 VCC를 인가를 합니다. 세 번째는 V 플러스 단자, 3번 단자를 그라운드에 연결합니다. 그 다음 V 마이너스하고 VO, 2번하고 6번을 연결합니다.
그러면 이제 디지털 멀티미터를 가져와서 자, 이쪽에 그라운드에 대해서 출력단의 전압을 측정을 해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3mV가 나오네요. 일단 측정 결과 VOS가 마이너스 1.3mV가 나왔습니다. 자, 다른 741 Op amp를 한번 꽂아가 실험을 해볼게요. 또 얼마만큼 틀리는지 보기 위해서 했더니만 마이너스 1.4mV, 뭐 큰 차이가 안 보이네요. 자, 그러면 VOS를 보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보정은 741 Op amp의 null 단자를 이용을 해서 보정을 합니다. 어떻게 보정하는지 한번 봅시다. 이게 이제 741 Op amp가 있고 여기 VOS가 있습니다. VCC 마이너스 VCC 1번, 5번이 null 단자죠. 거기에다가 가변저항을 하나를 답니다. 10kΩ짜리. 그 중간 단자를 마이너스 VCC에 연결하면 이것 조정을 해가 VOS를 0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걸 조절해가 0을 만들고 나면 앞으로 이 전체가, 이 가변저항 포함한 이 전체가 뭐냐 그러면 offset이 없는 Op amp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실험을 할 때 맨 먼저 이렇게 회로 구성부터 해야 돼. 가변저항까지 다 집어넣어 가지고, 그러고 가변저항을 돌려 가지고 VO가 0이 되도록 만들어요. 그리고 앞으로 모든 실험을 할 때는 이 VOS가 굉장히 그 회로에 영향을 많이 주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의 모든 실험에 앞서서 VOS를 보정 후에 실험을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실험을 한번 해봅시다. 10kΩ 가변 저항을 단자가 3개 있는 겁니다. 자, 그냥 고정은 1번, 5번이죠. 그러면 1번에 하고 뭘 연결해야 되느냐 하면 고정 단자 하나하고 연결했죠. 그 다음에 가변저항의 중간 단자 있죠. 그거는 마이너스 VCC하고 연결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VCC하고 연결하고, 그 다음에 가변 단자 그 끝에 오른쪽 거를 5번 단자 741 Op amp의 5번 단자하고 연결을 합니다. 그러고 난 뒤에 VO를 측정을 해봅시다. DMM으로 VO를 측정을 합니다. 약 8mV가 나오네요. 자, 가변저항을 돌려가 시계 방향으로 끝까지 한번 돌려볼게요. 끝까지 돌리니까 마이너스 11.11 나오네요. 그럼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서서히 돌리니까 줄다가 0, 드디어 0mV가 됐습니다. 앞으로 모든 실험은 이 상태에서 실험을 해야 됩니다.